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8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은이라는 그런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은. 발음이 좀 비슷한 게 이것이 이제 성은이라는 것이 있죠. 저는 경상도 출신이라서 그런지 경상도 사람이 쌀과 쌀도 구분하기 좀 잘 못하지만은 의와 의도 이렇게 구분을 잘 못해요. 습관적으로 못한다기보다 좀 무신경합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런 지적을 별로 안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잘 구분을 잘 안 하고 쓰다 보니까 나이가 들어도 은지, 은지 이렇게 잘 구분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경상도 사람이 있으면 좀 의식적으로 좀 구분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에 가서 얘기하면 좀 창피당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것은 여담이고요. 성은, 성은 이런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극에 많이 나오는 얘기죠. 자, 글자를 먼저 살펴보면 받들승입니다. 받든다, 받들어 모신다 할 때 받들승. 받드는 것은 손으로 받들죠. 글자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풀려면 사실은 풀어야 되는데 풀 의미가 없어요. 너무 이게 글자가 잘 화합이 돼가지고 물리적으로 결합이 됐으면 떼내면 되는데 이 화학적으로 결합이 돼서 좀 떼내기가 힘듭니다. 어쨌든 뭐 손수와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원래로 보면 이런 글자와 또 손과 또는 이런 글자, 이거는 두 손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여기서 이제 몸을 구부리고 앉아 있는 사람이고 사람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또 받들어 모신다 해서 받들성입니다. 받들다. 그 분해가 잘 안 돼서 제가 여기 공란을 넣었습니다. 받들성 이대로 외울 수밖에 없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 성, 받들성이다. 그리고 아래에는 은혜, 은은 막 우리가 많이 쓰는 그런 낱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은혜, 은혜다. 은혜라는 것은 남에게 뭔가 도움을 받았을 때 하는 것이 은혜죠. 자, 그러면 이것이 왜 이렇게 은혜가 되느냐? 이 글자는 인하다 할 때 인할 인이 됩니다. 이 마음심이란 뜻이죠. 마음. 자, 이것은 그림으로 보면 어떤 테두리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것이에요. 사람이 큰 대자는 사람이 팔다리를 벌린 모양이죠. 자, 이것을 돗자리라고 생각하세요. 돗자리. 돗자리 위에 사람이 큰 대자로 누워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보면 예를 들면 여름에 더운데 평상에 이렇게 방에 또 돗자리를 펴고 큰 대자로 누워있으면 아, 시원하게 큰 대자로 누워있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어떤 자리에 누워있다는 것은 보통 보면 늘 자는 침상에서 늘 자지 않습니까? 내가 자는 자리는 정해져 있어요. 그것은 굉장히 친해지겠죠. 그것과는, 그 잠자리와는. 그래서 어떤 내가 잠자리의 인연이다. 그것은 내가 도움을 받는 거죠. 사람으로 치면 항상 거기에 가면 내 자리가 있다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 내가 잠자리를 대하는 마음이다. 또는 누구한테서 잠자리를 제공받는 그런 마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은혜의 은이다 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성은은 뭔가 은혜를 받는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은혜를 받는다. 네. 자, 보겠습니다. 신하가 임금의 특별한 은혜를 입는다 하는 것이 성은이에요. 사극을 보면 그렇죠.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전하, 뭐 그런 얘기 있죠. 성은. 근데 이런 성은도 있습니다. 이거는 거룩할 성, 성스럽다는 뜻이죠. 이것도 임금의 은혜입니다. 임금님한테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똑같습니다. 그렇죠? 신하가 임금의 특별한 은혜를 입는다. 이 성은도 임금님의 은혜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글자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에는. 전하 성은이 만극하옵나이다 할 때는. 근데 이 부분은 좀 있다는 것이죠. 여자가 임금의 사랑을 받아서 동침을 하는 것을 성은이라 그래요. 그때는 이 성은을 쓰지 않습니다. 임금님의 은혜를 정말 입은 것이죠. 은총을 받은. 그래서 이 두 번째 것은 남자가 쓸 수 있는 낱말은 아니겠죠. 여자, 궁녀가 쓰는 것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무술일 수도 있습니다. 임금님한테 간택을 당해서 같이 잠자리를 한다. 그렇게 되면 성은을 입었다 그럽니다. 성은을 입으면 그때는 이 성은을 쓰면 절대 안 됩니다. 만약에 경상도 사람이 저기 조정에 가서 있다가 성은과 성은을 잘 구분을 못해가 발음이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이렇게 발음한다든지 또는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이렇게 발음을 한다든지 하면 곤란하겠죠. 우스갯소리입니다만. 네. 그래서 성은은 여자가 임금의 사랑을 받아 동침하는 것이다. 앞으로 혹시 사극을 보실 일이 있으면 이러한 경우가 나왔을 때 여자가 후궁이 또는 궁녀가 또는 무수리가 임금의 사랑을 받았을 때 성은이라고 하는지 발음이 한번 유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경상도 분들은요. 자, 성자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까요? 이것은 이제 계승한다. 받을 성이니까 계승한다 또는 승계한다 마찬가지죠. 승낙을 받는다, 허락을 받는 것이 승낙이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기승전결, 한시를 지을 때 어떤 시제를 이렇게 딱 띄워 올리고 또 성 이어받고 그리고 전은 좀 비틀고 뒤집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결론을 낸다. 기승전결 할 때도 이 성을 쓰는 거죠. 네. 성은이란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